바닥 멀쩡해.
오늘 올리브영을 털었고요. 길을 잘못 찾아서 카페 마감 시간 이십 분 남기고 <laughs> 셋이 밀크티 원샷 하러 왔어요.
바닥 멀쩡하다. 원샷.
근데 너무 예쁘다. 음, 분위기 진짜 좋다. 지금 몇 시예요?
아홉 시 삼십육 분.
어, 아홉 시 삼십, 십사 분이나 남았어요.
애들 점점 긍정적으로 변해가고 있어.
어, 오늘 여기 아홉 시 오십 분에 나가야 하는데 길을 헤매는 바람에, 우리 올리브영 쇼핑을 많이 하는 바람에 몇 시에 왔지?
우리 지금? 삼십 분?
삼십 분쯤에 왔는데 알바생분이 굉장히 당황하셨어요. 있으실 거냐고. 그래서 셋이 밀크티 원샷을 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얘는,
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짠! 이러고 <laughs> 해야 될 것 같아.
얘는 오늘 비를 맞은 싱싱한 카네이션이에요. 우리 엄마 건 아니고 형진의 엄마 아빠 거예요.
왜 우리 엄마 아빠? 남의 엄마 아빠 거를.
사랑하니까.
사랑하니까.
쿠폰도 주네요. 과연 이 영상은 언제쯤 올릴 수 있을지.
저렇게 쟤처럼 하기가 쉽지 않다니.
안녕. 해줘. 음, 밀크티가 신기하게 생겼네. 와, 너무 좋다.
말을
어, 야, 근데 진짜 예쁘다.
여기 진짜 독특한 것 같아.
좋지, 얘들아. 나도 좋아.
야, 뭐 샵?
오늘은 어버이날이에요. 어, 어, 죄송해요.
왜 그래?
야, 나 진짜 미안해. 근데 나 방금 전에 너무 웃겨서 웃었는데 입 개커. 미안해, 친구야. 친구, 친구인, 친구가 지금 영상 찍는데 방해했어요.
왜 조용히 해줘?
네, 이것은 칠천 원짜리 밀크티인데 굉장히 맛있어요. 우리 여기 나중에 여유로울 때 오자.
지금 몇 분이야? 우리 몇 분 남았어?
<laughs> 잠깐만, 저희 시한부 인생이라서 시간 확인하고 올게요.
퇴근하려고.
여러분, 엄청 행복한 이십 분 동안의 카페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. 재밌으셨습니까?
예.
그래도 사진도 많이 찍고 재밌었어.
뭐 예쁘지 않냐?
엄청. 근데 브이로그 후기 아까 보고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오니까 너무 좋다. 나중에.
비싸긴 한데 여유 게 있으면 아, 맛있어.
아, 근데 맛있어.
나 다 마셨어. 맛도 있고 나도 다 마셨어.
저는 담았어요. 아, 근데 우리 진짜 나중에 또 오자. 그리고 오늘 먹은 밥도 성공, 노래도 성공.
아, 진짜 맛있어.
나중에 코로나 끝나고 스트레스 풀러 노래방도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예쁜 거 많이 보세요. 안녕.